안녕하세요. 미소녀의 진심인 13년차 게임기획자 케르밸런스입니다. 이번 영상도 온라인 발표를 통해서 발표되었던 내용의 소개인데요. 개인적으로 너무 바빠서 실제 온라인 발표하고 영상화 사이에 조금 긴 텀이 있긴 합니다. 그래도 꼭 소개하고 싶었던 발표라서 어찌저찌 늦게라도 준비하게 됐네요. 이번 내용은 일본의 게임 업계에 관한 내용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사실 저희 같은 오타쿠들한테 일본 게임이라는 거는 굉장히 익숙한 것이고, 그리고 일본 게임 회사들에 대해서도 혹은 유명한 일본 게임 개발자들에 대해서도 잘 아는 분들이 더러 계실 거예요. 하지만 일본 게임 업계 그리고 취업과 관련해서는 모르는 부분이 많은 사람들이 대다수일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그런 부분에서 약간의 정보를 제공하는 내용이 될 것 같은데요. 일본 현지에서 다년간 게임 플래너, 우리로 치자면 게임 기획자로 일하셨던 현업자분의 경험을 공유하는 내용인데요. 일본 취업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이 다 담겨 있는 건 아니겠지만 혹시라도 관심 있는 사람들에겐 유용한 팁이 될 거라는 생각입니다. 그럼 발표 들어주세요.
이제부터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일본 취업 대비를 위한 전략적 덕질이라는 되게 애매한 이름으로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카지노 폰텐입니다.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자기소개를 좀 짧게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제 이름은 카지노 폰텐입니다. 어디서 유래했냐면 경주마 이름에서 유래를 했고요. 경력은 이제 게임기획 운영하다가 버튜버 PM 2년 하다가 또다시 게임기획 돌아와서 지금 1년 하고 있고, IT만 보면 지금 8년이고 게임 기획만 보면 6년이네요. 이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경험 분야는 이제 시나리오도 조금 써봤고, 레벨 디자인 해봤고, 가챠 관련 설계라든가 아니면 가챠 캐릭터 밸런스 디렉팅이라든가 이런 것도 해봤고요. 이벤트 UI UX도 잠깐 해봤고요. 매출 분석, 매출 관리는 꽤 많이 해봤기 때문에 자신 있는 분야입니다. 이제 미경험 분야는 이제 아직 매니지먼트를 제가 깊게 해본 적이 없습니다. 뭐 팀장이라든가 뭐 과장이 돼서 이런 것들을 해본 적이 없는 것 같고요. 사업을 뭐 일으킨다든가 신규 개발을 한다든가 그런 거는 아직 제가 해본 적이 없어서 그런 거는 좀 미숙함이 드러날 수 있겠습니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물론 앞으로 뭐 bridging이라든가 뭐 사회 영업이라든가 이런 것도 해보고 싶기도 하고 또 적극적으로 어필을 하고 있으니까 나중에 이런 걸 하게 되면 또 나중에 여러분들과 교류를 할 수 있는 기회가 되면 좋겠어요. 취미는 중국어를 요즘 제 아내 붐이라서 중국어를 배우고 있습니다. 목표는 소녀전선 2를 중섭을 진짜 자유롭게 하는 게 저의 꿈입니다. 이제 발표를 하기 전에 이런 사람이 들으면 좋겠다라는 target audience는 누가 말려도 일본 취업 기획을 도전해보고 싶은 사람이 되겠습니다. 물론 일본 같은 경우에는 오지 말라는 사람이 많습니다. 저도 솔직히 막 추천해드리고 싶진 않아요. 왜냐? 이렇게 써있죠. 급료는 적고 세율이 높은 나라입니다, 일본은. 그리고 실시간으로 실질 임금이 감소하고 있는 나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막 오라고 추천을 드리기가 좀 많이 힘들 것 같아요. 그리고 개발력은 또 잘 나가고 있냐? 물론 콘솔 회사 중에서 일부 잘 나가는 회사도 있지만은 우리가 간다면 보통 모바일 회사가 될 것이고 모바일 회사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개발력이 본격적으로 중국에 밀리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시면 중국을 <laughs> 가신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외국인이기 때문에 유리천장 동안 존재하고 또한 관리직이라든가 간부로 가려면 굉장히 힘든 그리고 오랜 세월이 걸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본에 가라고 제가 섣불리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 일본은 서브컬처 본고장이기도 하고 진짜 제대로 서브컬처 게임을 만들고 싶으면 일본을 가는 게 어느 의미로 정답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도 가고 싶을 때는 이제 이 방송을 보는 게 유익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듣고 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근데 꼭 굳이 시면은 그냥 이런 세계도 있다 하고 흘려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대전제로 이제 게임 기획자로 일본에서 취업하려면 뭘 해야 될까? 좀 이제 들어가기 전에 전제를 깔아놓고 시작을 하자면은 한국어로 게임 기획자랑 일본어로 게임 플래너랑 엄밀히 말하면 같은 기획 직군에 있지만 다른 직업이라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담당하는 범위라든가 담당하는 영역, 분업 체계, 일본과 한국은 기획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다른 점이 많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일본은 모바일과 콘솔이라는 두 가지의 개발 태세가 존재하고 그리고 그거에 따라서 굉장히 업무 내용이 천지차입니다. 왜냐하면 모바일은 태생적으로 IT 기업에서 출발한 회사고 콘솔 회사는 태생적으로 게임 기업에서, 즉 엔터테인먼트 기업에서 출발한 게 콘솔 회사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태생이 정말 다르기 때문에 그것도 다르게 취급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정말 게임 기획자와 게임 플래너가 되고 싶으면은 이직이지만 전직과 같은 요소, 그러니까 직업을 바꾼다는 얘기죠. 전직과 같은 요소도 포함한다고 생각하고 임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를 설명하려면은 솔직히 1시간 설명을 해야지 좀 재밌게 설명하실 것 같은데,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를 과감히 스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결국 필요한 건 본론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결국 어떻게 하면 전직이 가능할까요? 사실 이거는 저도 잘 모릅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저도 이거 잘 몰라요. 이게 가능하면 한국에서 제 학원을 열었겠죠. 하지만 여러분들에게 해드릴 수 있는 딱 한마디가 있습니다. 바로 면접에 붙는 것입니다, 여러분. 면접에 붙으면 누구나 100% 게임 플래너가 될 수 있습니다. 그걸 누가 모르냐 이 소리인데 맞습니다. 면접에 붙으면 되지라는 건 달에 가려면 우주선 타고 가면 되지 뭐 거의 수준의 얘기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은 결국 서류가 붙으면은 남는 건 세 번의 면접이거든요. 그래서 이 면접을 제대로 준비를 하면은 사실 서류만 붙으면 앞으로 남는 거는 면접자들의 판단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면접을 준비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면접에 대해서 요번에 좀 얘기를 하면서 어떻게 하면 좀 면접을 좀 잘하게 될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 발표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같이 좀 면접을 대비하는 생각으로 이 발표를 좀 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거의 반 본론에 들어갔죠. 호랑이를 잡으려면 호랑이 굴로 들어가라. 면접을 붙으려면 질문을 공략하면 됨. 게임 플래너 채용 면접 최빈출 질문 top 8입니다. 제가 40개 정도의 일본 게임 회사를 먼저 보면서 8개의 빈출 문제를 여러분들에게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처음에 얘기하려고 했던 게 왜 그렇게 얘기했는지 이해가 가실 겁니다. 자, 이렇게 8개가 있습니다. 제가 뽑은. 여기서 이제 1, 2, 3, 4번과 5, 6, 7, 8번이 서로서로 비슷한 카테고리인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먼저 5, 6, 7, 8번을 볼까요? 싫어하는 유형의 동료는 어떤 유형인가?
당신의 장단점은? 자신의 커리어 중 가장 큰 업적과 가장 큰 실패는? 기획자로서 가장 자신 있는 스킬은? 즉 5, 6, 7, 8은 자신의 커리어나 자신의 인격적인 요소를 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5, 6, 7, 8을 단기적으로 바꿀 수가 없습니다. 자기의 커리어를 막 급성장시켜가지고 여기서 엄청나게 좋은 질문을 받아가지고 좋게 돌려준다든가 그렇게 될 수는 없습니다. 예, 거짓말을 할 수는 없으니까요. 그래서 5, 6, 7, 8은 저희가 어떻게 해줄 수가 없습니다. 아마 어떤 취업 면접관이라도 이런 거는 자기의 쌓아왔던 거를 반영하는 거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바꿀 수가 없는 것들입니다. 하지만 1, 2, 3, 4번 뭐 우리 회사 게임 뭐 해봤어요? 최근 즐기고 감동한 작품곡이랑 그 이유 좀 알려주세요. 다른 엔터테인먼트도 즐기세요? 아니면 요즘 컨텐츠 시장이 어떤 경향을 갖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이런 질문들은 비교적 단기적으로 대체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대부분은 이 1, 2, 3, 4번은 자신이 해온 인풋에 관련된 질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일본 취업 준비를 해보고 싶다, 그러면은 한 몇 개월 안에 준비가 가능한 질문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요번에 해볼 거는 평소에 어떻게 하면 1, 2, 3, 4번에 해당하는 질문에 대해서 대응할 수가 있냐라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가장 중요한 거는 전략적으로 덕질을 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이번에 이런 전략적인 덕질을 어떻게 하면은 잘 할 수 있게 되느냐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총 3개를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 난이도는 하, 중, 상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이제 난이도 하부터 가겠습니다. 노련한 초심자가 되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질문이 있었습니다. 우리 회사의 게임을 플레이하셨습니까? 어떤 게임을 했습니까? 어디까지 플레이했습니까? 그 게임에서 개선할 점은 무엇입니까? 라고 묻는 질문이 있었어요. 제가 2023년쯤에 받은 질문인데요. 이거 정말 자주 나오는 질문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 이제 큰 회사라든가 아니면은 자신의 게임을 플레이하는 건 당연하다 라고 생각하는 그런 프라이드 높은 회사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는 질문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련한 초심자가 되자라는 거는 제가 처음으로 제안하는 전략적 덕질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노련한 초심자가 뭐냐라고 물어보신다면은 신작을 좀 적극적으로 찍먹하는 사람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인풋을 인사이트로 바꿀 능력이 있는 사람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전 아닙니다. 그런데 왜 이런 식으로 노련하게 초심자가 돼야 되나요? 라고 묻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그렇다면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보통 시니어 기획자 분들은 자기 담당 게임을 하고 즐기는 게 한계입니다. 딴 게임 할 여유는 별로 없어요. 그래서 보통 이런 게임 질문을 물어볼 때 제대로 답답할 수 있고 제대로 판단할 수 있는 거는 자기 담당 게임밖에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른 게임 묻는 사람도 있습니다, 가끔. 근데 자기의 제품에 좀 자신감이 있는 회사일수록 자기가 담당하는 게임이라든가 자기 회사 게임의 소감을 물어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그렇게 물어본다는 거는 그 회사 게임을 가장 많이 한 사람 중 한 사람이 면접관으로 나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긴장하면서 대답해야 하고요. 물론 이런 질문에 대해서 저 안 해봤습니다 하고 그냥 통과하는 케이스도 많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기획이라서 이렇게 대답하는 거는 그렇게 좋은 평가를 받지 못할 수도 있고요. 반대로 여기서 제대로 대답을 하면은 1차 면접에 가지는 어드밴티지는 굉장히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보통 이런 건 1차에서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회사에 게임을 해보고 개선점을 가지는 거는 지망도가 높을수록 꼭 하셔야 되는 게 아닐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좀 능력자다, 내가 약간 이 정도는 껌으로 들어간다, 뭐 닌텐도 뭐 이 정도면 뭐 그냥 갈 수 있지, 사이게임즈 뭐 이 정도면 뭐 디렉터급이면 금방 아닌가, 거의 그 수준이면 안 해도 된다. 다만 계시면 좀 친하게 지내자, <laughs> 연락처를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물론 제가 제안 드리는 거는 이런 엄청나게 오래된 게임들, 왼쪽 몬스터고 오른쪽이 퍼즐 앤 드래곤이죠. 이런 것들은 진짜 오래된 게임이에요. 물론 이런 것들을 막 하라는 소리 아닙니다. 이런 거 지금 와서 하면은 따라잡기도 힘들고 무엇보다 motivation이 일어나지가 않아요, 오래된 게임 하면은. 그래서 그런 거를 막 굳이 하라는 소리 아니고요. 요즘 나오는 신작들, 그 중에서도 일본 시장에서 나오는 내수용 신작들을 많이 플레이하는 것들을 추천드립니다. 예를 들어서 왼쪽은 트라이브나인이고요. 얘는 이세카이 이세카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이세계 IP 작품들이 모여서 만드는 작품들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마도마기 신작이 나오니까 나중에 나오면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라이트 플라이어에서 신 소멸도시 프로젝트가 나오고 아마 이제 곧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laughs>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일본 시장 작품들인데 우마무스메 같이 정발이 되는 수준의 작품은 아닌 걸 알 수 있습니다. 소멸도시는 아마 올 것 같긴 한데 아마 트라이브나인도 한국어가 있긴 한데 한 서브는 없잖아요. 이런 식으로 애매하게 들어오거나 아예 안 들어온 작품들이 굉장히 많아요, 일본에는. 이런 것들을 좀 다양하게 파보는 것들을 추천드립니다. 물론 단순 플레이 말고 기획자의 시선으로 분석하고 이 게임은 사이클이 어떻게 되고 어떤 상품을 팔고 있고 그래서 어떻게 매력이 있고 그럼 어떻게 개선을 하면 좋을까라는 거를 플레이하면서 연습을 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다양한 신작을 접하면서 게임 분석을 하는 것뿐만 아니라 요즘 일본은 여기까지 개발할 수 있구나, 이 정도 규모의 회사에서 이 정도 개발력이면은 이 정도까지 만들 수 있구나, 아니면 요즘 일본에서 이런 감성들을 좋아하고 이런 걸 만들고 있구나 라는 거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익히는 계기가 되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은 내가 마주할 현실도 느낄 수 있겠죠. 내가 이제 일본에 가고 싶은데 얘네들이 이 정도 만드는구나. 그런데 내가 만들고 싶은 거는 막 젠돈네도 이겨보고 싶고 뭐 원시보다 더 현지 감성에 맞는 것도 만들어보고 싶고 한데 특정 회사를 가지 못하면은 중국 게임에 밀린다는 것도 되게 알 수가 있습니다. 플레이하다 보면 그런 것도 좀 느껴보셨으면 좋겠고, 중국에 조금씩 조금씩 물리는 이 현실 속에서 내 주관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일본 요즘 개발 트렌드를 보면은 되게 덕심 높은 작품이 줄고 있다는 것도 좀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현실 속에서 나는 뭘 얻어가야 하는지 좀 알아보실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거는 이런 식으로 계속 신작을 하다 보면은 그 신작을 만드는 회사에 면접을 갈 확률이 되게 높습니다. 이런 업계 불황에 신작을 낸 회사는 언젠가 선고를 보실 확률이 높기 때문에 신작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이제 두 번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략적 덕질 두 번째는 종이 매체 OC 만들기가 되겠습니다.
좀 이상한 말인데요. 난이도 중으로 해놨습니다. 왜 이런 걸 해야 되냐? 그러면 보통 이런 질문을 대응하기 위해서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앞으로 엔터테인먼트 업계는 어떤 작품이 유행할 거라 생각하는가? 최근 감상한 작품에 기반하여 대답해 볼 수 있는가? 이거 제가 신졸공채 때 받은 질문인데요. 여러분들이 다 아는 모 회사에서 질문을 주신 겁니다. 저도 되게 당황했는데요. 이제 왜 이런 말을 하냐? 이거는 약간 저의 반성도 포함해서 말씀드리는 건데요. 보통 이제 서브컬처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되게 게임 지식은 되게 게임 언론 수준인 경우가 많습니다. 뭐 미호요가 어쩌고, 뭐 쿠로게임이 어쩌고, 뭐 엔드필드가 CBT가 어쩌고, 소전투가 어떻게 나왔고, 그런 모바일뿐만 아니라 오카미라든가 위쳐라든가 엘든링이라든가, 뭐 이번에 와일즈 나왔으니까 와일즈가 어떻게 재밌고 뭐가 어떻고 그런 걸 되게 많이 말씀 주세요. 진짜 웬만한 업계인 뺨치게 잘하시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하지만 게임을 벗어나면은 약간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면접관이 변화구를 위해서 뭐 게임 외에 즐기는 건 있나요? 아니면은 뭐 한 2, 3년 전까지만 해도 일본에서는 피코마라든가 이런 웹툰이 되게 유행을 했었기 때문에 웹툰 보세요? 요즘 뭐 피코마 같은 거 되게 유행하잖아요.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고, 아니면 엔타메 업계라고 해가지고 엔터테인먼트 업계 전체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고 전체가 어떻게 흐름으로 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되게 심오한 질문을 물어보는 경우도 존재합니다. 이런 경우는 이 작은 기업은 그렇게 잘 물어보지 않는데 프로듀서가 많을수록 그리고 만들어가는 IP가 많을수록 이런 회사는 이런 질문을 하는 게 굉장히 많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런 말씀드린 거는 면접 관점에서 제가 추천드리는 이유고요. 이번에는 이제 단순히 엔터테인먼트 업계를 읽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슬라이드가 되겠는데요. 서브컬처에서 게임은 완전히 후행지표입니다. 컨텐츠 업계 전체를 보면은 이 게임만으로 이 오타쿠들의 최신 유행, 시대 정신을 쫓는 거는 굉장히 버거울 수가 있어요. 왜요? 만화는 보통 기획 시작해서 좀 빠르면은 6개월, 좀 늦어도 1년 좀 넘게 걸리면은 보통 1화가 나옵니다. 일본 만화 업계 기준으로 그렇죠. 근데 게임 업계는 어때요? 게임은 기획 시작해서 알파 만들 때까지가 1년이에요. 더 걸릴 수도 있죠. 그리고 그 다음 또 뭐 해야 되냐? 이거 더 만들까? 또 어떻게 발전시켜 볼까? 이런 회사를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다 보면은 보통 막 3, 4년 걸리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게 보통입니다. 보통 그러면은 다음 유행이 오죠. 그렇기 때문에 게임만으로 오타쿠 컨텐츠를 쫓으려는 거는 굉장히 비효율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선행지표가 있다면은 소설, 음악, 특히 동인음악이 있겠고요. 게임보다는 약간 빠르지만 저는 약간 후행지표라고 생각하는 애니메이션 같은 경우도 쫓아가는 게 좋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나오는 거 다 보라는 거 아닙니다. 나오는 거 다 볼 시간 같은 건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되도록 넓게 보는 것을 인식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면접 관점에서, 그리고 단순히 이제 우리가 서브컬처의 흐름을 읽는 관점에서 왜 종이 매체를 읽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추천을 드렸었고요. 추천하는 앱이 있다면은 당연히 만화 앱이 되겠습니다. 물론 다 일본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난이도가 적다고 말씀드릴 수 없겠지만, 예를 들어서 쇼가칸 같은 경우에는 망가왕 같은 게 있고, 슈에이샤 같은 경우에는 얀장 같은 게 있고, 호분샤 코믹버즈도 있겠습니다. 뭐 이거는 망가타임 키라라 있죠. 예를 들어서 뭐 지병사 영정 같은 경우에는 요번 분기에 신데렐라 그레이가 나오죠. 신데렐라 그레이를 지금 한 2년 전부터 계속 연재를 하고 있죠. 그래서 영점을 계속 보고 있거나, 물론 말달을 계속 쫓아가신 분들이면 당연히 알겠지만은 영정 같은 걸 계속 읽고 있으면은 갑자기 뜬금없이 뭐가 애니화가 된다고 해도, 뜬금없이 뭐가 인기가 있다고 해도 그냥 나왔구나 라고 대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이런 거를 먼저 첫 스텝으로 한번 즐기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는 게 좋냐? 오시를 만드는 거. 오시를 만드는 게 가장 전 빠르고 오래가는 수단이라 생각을 합니다. 자신의 오시 잡지, 뭐 오시 만화, 뭐 오시 라노벨 레이블, 오시 작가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걸 하나 정하고 그 하나만 쭉 따라가는 것만 해도 굉장히 큰 이득을 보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먼저 이 첫 스텝으로 만화 앱을 추천드린 이유가, 물론 읽기 쉬운 것도 있지만은 되게 시작하기가 좋습니다. 이런 세계의 작품들 다 애니화된 것도 있고 이제 히트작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런 히트작도 시작해보고 다른 주변 만화들도 읽으면서 이런 큰 서브컬처의 흐름을 인식하는 거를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그러면서 조금 더 읽다 보면은 이 어플리케이션에 나온 잡지는 어떻게 편집을 하는가, 편집 스타일도 좀 알아볼 수가 있고, 또 이 만화가 어떻게 유행에 대처하는가, 그런 것도 되게 읽으면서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 체득도 언젠간 자신의 컨텐츠 기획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시를 만들면은 무엇보다 좋은 거는 작심삼일에서 벗어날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거는 오시를 만들어서 종이 매체를 꾸준히 읽어보자를 추천드립니다. 물론 여기서 제가 만화 잡지를 추천드리고 있지만은 라노벨 같은 것도 좀 더 쫓을 수 있으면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보고요. 웹소설 같은 경우도 유행하는 것만 좀 읽어봐도 나중에 흐름이 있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여기서 한마디 더 드리면은 동인 음악이라든가 뭐 이런 것도 읽으면 나중에 BGM 선정할 때도 되게 많이 도움이 되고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도 한번 해보시기 추천드리고요. 이제 약간 훈계 <laughs> 비슷한 건데 감히 훈계를 드리자면은 매일 어떤 컨텐츠를 낼지 생각해보면은 뭘 봐야 되는지 명확해지기 때문에 그런 걸 생각해보면은 이제 뭘 읽을지 답이 나온다. 그리고 그런 것들은 언젠가 자신의 개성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인풋을 꾸준히 할 수 있는 사람이 서브컬처 기획자로서 적성이 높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리고요. 그렇게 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나중에 꼭 자신의 이득이 될 거라고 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그 다음 전략적 덕질 이 세 번째인데요. 내세울 만한 덕질 해보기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거는 난이도 상입니다. 이건 진짜 하기 어렵다고 생각하고요. 약간 개인정보도 있으니까 좀 조심스럽게 발표를 해보겠습니다. 이런 질문도 받았습니다. 취미 활동을 하면서 이런 건 자랑할 수 있다 싶은 경험이 있으신가요? 이거는 제가 이제 첫 번째 이직을 할 때 받은 질문입니다. 근데 내세울 만한 덕질이라니, 지금까지는 덕질만 좀 제대로 하면 되는데 내세울 만한 덕질이라니, 이게 무슨 소린가? 꼭 해야 됨? 이라고 말씀을 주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이거는 일본에서만 나오는 질문이 아니게 되었어요. 지금 제가 이제 스크린샷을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거는 지금 넥슨 게임즈의 RX 프로젝트의 지원 화면이 되겠습니다. 즉 뭐 일본뿐만 아니라 좀 서브컬처를 중시하는 프로젝트라면 이런 거를 요구하지 않나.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하는 거는 장래를 위해서 좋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이거는 되게 강한 내적 동기가 필요합니다. 자기가 사이드 프로젝트가 있거나 자기가 하고 있는 창작 활동이 있거나 아니면 그냥 이거는 좀 힘들 것 같아. 그럼 안 하는 게 낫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굉장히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타인과 함께하는 생산적 활동, 자소서에 들어가는 직무증명서에 들어가면 정말 최고가 될 수 있는 경험이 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게임 외의 취미에서도 적용 가능하기 때문에 하나를 좀 생산적으로 타인과 함께 한다면은 자신을 깔끔하게 소개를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보통 게임만 지원하지 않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게임이 아니면은 범용성이 더 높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더 강추를 드린 바이고요. 이런 장점들이 있으니까 나중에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이후에 카지노폰테님의 구체적인 경험 사례가 나오지만 개인정보 이슈로 편집된 점을 밝힙니다.
물론 이런 케이스들은 굉장히 따라하기 어렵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하지만 모범마당 수준까지는 아니더라도 진심에서 나온 활동이 나중에 큰 운동의 진원지가 될 수 있으니까 해보셔도 나쁘지 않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길게 얘기를 해왔는데요. 세줄 요약을 하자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일본 시청 좀 하시고요. 종이 매체를 좀 쫓아보면서 트렌드를 빨리 읽으시고 생산적 덕질도 한번 해보시면서 팀을 만든 게 무언가인지를 좀 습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 발표는 이제 이상 되겠습니다. 가고 싶은 곳에서 가고 싶은 개발 하시고요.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발표 잘 들으셨나요? 앞서 이야기했듯이 이번 발표가 일본 게임 업계 전반에 대한 내용을 다루거나 혹은 취업을 위한 A to Z가 되지는 않을 수 있어요. 하지만 혹시라도 일본 게임 회사에 취업한다는 게 본인의 선택지에 있는 분이라면 약간이라도 인사이트가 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취업은 아니더라도 예를 들어 일본 시장에 대한 이해를 필요로 하는 경우에도 팁 정도는 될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모쪼록 이 발표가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도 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다음에도 소개하고 싶은 발표가 있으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